여러분 일 분만 투자하세요. 일 분만 투자하시면 아주 맛있는 한정식 반찬이 완성이 됩니다. 양념을 먼저 만들어 볼 건데요. 식초 두 큰술, 매실액 한 큰술, 설탕 한 큰술, 겨자 사분의 일 큰술, 소금 두 꼬집, 마늘 두 개를 잘 빻아서 넣어줍니다. 설탕이 잘 풀어지도록 오랫동안 저어줍니다. 오이 한 개를 돌려깎기 한 이후에 속은 버리고 돌려깎기 한 부분만 곱게 채쳐서 준비합니다. 맛살 팔십 그램을 결결이 찢어서 넣어줍니다. 골고루 버무려 주시다가 통깨 갈은 것을 한 큰술 넣고 잘 버무려 줍니다.